자, 십억 이득 본 오늘의 챌섭 장사는 과연 무엇일까요? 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템이 미친듯이 나가는 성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생생한 후기와 판매 내역으로 증명된 장사 가이드북, 장사를 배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장사 가이드북을 배포하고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를 참고하세요. 바로 골든클로 벨트로 장사를 해줄 건데요. 자, 여기서 꿀팁입니다. 왼쪽에 주스텝표 봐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추가 옵션에 힘, 덱, luck, 그리고 이렇게 all stat까지 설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면 이런 아이템이나 이러면 힘덱 칠십 급, luck 구십 급이죠. 이렇게 추업이 골고루 퍼져 있어서 잠재 힘덱 luck 옵션들이 모두 유효가 됩니다. 완전 꿀팁이죠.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추업 가격도 이렇게나 저렴합니다. 이런 것들은 꼭 알아두시면 좋을 거예요. 모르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이 아이템이나 이 아이템 사주고요. 작은 놀공원 육십 퍼센트로 해줍니다. 그 다음은 이 골클벨에 이렇게 놀공원을 발라주고요. 자, 그 다음은 애잠을 발라주고요. 자, 그 다음은 잠재를 돌려줄 거예요, 여러분. 이게 천장이 육억 칠천이백이, 와, 뭐야. 그런데 이러다가 십이 퍼센트급 뜨면 또 킵해줄 거고, 자, 유니크 올라가면 대박인 겁니다. 자, 그러면 힘 십이 퍼센트, 뭐 덱 십이 퍼센트, luck 십이 퍼센트 모두가 유효가 되겠죠. int 빼고. 아, 유니크 바로 갔네요. 나이스합니다. 힘, 덱, luck 십오 퍼센트급 이상 저격해줄 겁니다. 근데 이때 레전 가면 대박 나는 거고요. 와, 힘 십오 퍼센트 이러면은 비쌉니다, 여러분. 나이스. 게이득 봤어요. 에? 이때 만약 덱 추업이 없었다면, 와, 상상만 해도 너무 아쉽죠, 여러분. 자, 얘는 공십 저격해주면 좋고, 에디 에픽 가면 대박이고요. 자, 그리고 스타포스를 십칠 성까지 가주시면 됩니다. 와, 십오 성 스트레이트. <laughs> 뭐야. 이렇게 해서 제작비가 십삼, 사억 정도 들은 것 같고요. 자, 십오 퍼센트급 지금 십칠 성은 십일억 정도 하고요. 한 백이십일 퍼센트급은 한 십삼, 사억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형 마진이 십억 정도 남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아까 드렸던 꿀팁이 정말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 이 아이템을 보시면 다른 건 완벽한데 추업이 잠재에 맞지 않죠? 같은 가격이라도 제 아이템이 훨씬 빨리 나갈 겁니다. 이 꿀팁 꼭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